쿠로사키 이치고요. 너도 알다시피 소울 소사이어티는 깊은 상처를 입었다. 한심하구만. 녀석들은 반드시 또 돌아올 거야.
영번대는 그걸 그저 지켜봤을 뿐이잖아.
그것도 우리의 의무. 그리고 널 단련시키는 것도 우리의 의무.
그래, 신세 졌어.
어디 가지?
당연히 소울 소사이어티지.
지금 이대로라면 넌 죽었다 깨어나도 유하바에게 이길 수 없어. 뭘 그렇게 놀래, 당연한 건데. 잘하고 있을까, 이치고군은.
걱정하시는 건가요?
이러, 이러면 안 되는 거였지. 지금 한 말은 잊어줘. 어우, 이 자식 등짝 보소. 참백도 레어템 뽑았다고 해서 크게 달라지진 않아. 사신은 사신일 뿐이야. 이곳은 영왕의 허락 없이는 들어갈 수 없는 신성한 영역이다. 네가 진정으로 사신을 뛰어넘는 그릇인지 아닌지 내 두 눈으로 확인하겠다.